안녕하세요. 누나가 알려준 요즘코인 노코예요. 이더리움 클래식 많이들 가지고 계시죠? 오늘은 지불수단의 가치로 보는 이더리움 클래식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바쁘신 여러분들을 위해서 결론을 먼저 요약할 건데요. 첫 번째로 이더리움 클래식은 최첨단 암호화폐 기술을 사용하는 강력하고 효율적인 블록체인이에요. 두 번째, 이더리움 클래식 거래의 수수료는 저렴하고 몇 분밖에 소요되지 않아요. 세 번째, 나우 페이먼츠를 사용하면 기업과 개인이 에이피아이를 통해 이더리움 클래식 결제를 수락할 수 있어요. 네 번째, 현재 이티씨로 결제 가능한 사이트는 천팔십사 개이고 아래 링크에서 확인하실 수 있어요. 모든 암호화 전문가는 이더리움 클래식이 원래 오리지널 이더리움이라는 것을 알고 있는데요. 현재 이더리움이라고 불리는 것은 떨어져 나온 것이고 이더리움 클래식이 더 원조격이죠. 이더리움이 디에이오 해킹 이슈 시 네트워크 코드를 변경하는 것에 대해서 찬성파와 반대파가 충돌했어요. 네트워크 코드를 수정하는 것은 블록체인의 고유한 특성을 무시하는 것이라고 반대했던 그룹이 이더리움 클래식인데요. 이더리움 클래식 투자자들은 무결점을 유지하고 이더리움의 핵심 철학을 고수하는 프로젝트를 지원하는 것을 자랑스럽게 생각해요. 이더리움 클래식은 이더리움과 여러 면에서 다르지만 여전히 실행 가능한 지불수단을 구성하는데요. 이더리움 클래식은 이미 전 세계 수많은 기업에서 결제수단으로 광범위하게 사용되고 있어요. 나우 페이먼츠는 기업이 이더리움 클래식 지불을 수락하도록 지원하고 있는데요. 이더리움 클래식은 이더리움 네트워크의 가장 주목할 만한 프로젝트 중 하나인 디에이오 해킹 이후 이천십육 년도에 등장했어요. 이 사건은 이더리움 커뮤니티의 분열로 이어졌는데 사용자 중 한 명은 네트워크 코드의 변경사항을 추가하기로 결정했는데 다른 한 공유는 이 움직임에 동의하지 않았어요. 결과적으로 이더리움 네트워크는 하드포크를 통해 두 개의 개별 블록체인으로 나뉘었어요. 합의 프로토콜은 이더리움 클래식의 핵심 요소 중 하나인데요. 현재 이더리움 블록체인이 지분 증명 모델로 빠르게 전환하고 있지만 이더리움 클래식은 그 기원에 충실해서 원래 작업 증명 프로토콜을 계속 사용하고 있어요. 이더리움 클래식은 이더리움과 비트코인의 장점을 결합하고 미래의 궁극적인 스마트 계약 플랫폼으로 자리매김합니다. 이더리움 클래식 암호는 훌륭한 암호 해독의 모든 기본 특성을 가지고 있는데 이거는 대체 가능하고 나눌 수 있고 부족하고 휴대가 가능하고 예측 가능한 공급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더리움 클래식은 빠른 거래가 가능한데요. 나우 페이먼츠는 기업이 이더리움 클래식 암호화 결제를 수락할 수 있도록 하는 에이피아이를 제공합니다. 그렇다면 에이피아이란 무엇인가? 에이피아이는 Application Programming Interface의 약자인데요. 에이피아이는 응용 프로그램과 구성 요소가 서로 상호작용하거나 통신하는 방식으로 시스템의 컴퓨팅 인터페이스로 작동을 합니다. 에이피아이는 데이터베이스가 아닌데 오히려 서버에 대한 액세스를 제어하고 수행할 수 있는 요청을 정의하고 요청을 하기 위한 규칙을 설정하는 코드예요. 온라인 플랫폼은 에이피아이를 광범위하게 활용하는데 이거는 에이피아이를 훨씬 쉽게 만들기 때문인데요. 에이피아이를 사용하면 각 서비스 혹은 제품에 대한 특정 링크를 빌드할 필요가 없어요. 에이피아이 키는 사용자를 식별하기 위해서 에이피아이에 전달되는 고유 코드인데 이 키를 사용하면 에이피아이 사용을 추적하고 제어할 수 있어요. 또한 소유자가 필요한 정보에 액세스할 수 있는 특수 암호 역할을 합니다. 이더리움 클래식 지불의 장단점이 있는데요. 첫 번째로 우수한 속도. 이더리움 클래식은 종종 이더리움을 능가하는 효율적인 블록체인인데 그 결과 이티씨 거래가 빠르고 효율적으로 처리돼서 사용자가 지연 없이 코인을 전송할 수가 있어요. 이티씨를 결제 수단으로 사용하는 기업은 전 세계 고객들로부터 빠른 속도로 결제를 수락할 수 있어요. 장점 두 번째는 낮은 가스 요금이라는 건데요. 이더리움과 달리 이더리움 클래식은 가스 요금이 낮아요. 따라서 사용자는 이십 달러 상당의 이티씨를 보낼 때 수수료에 많은 돈을 쓰지 않아요. 이티씨 거래의 저렴한 비용은 분산되고 값비싼 결제 수단을 원하는 기업에게 희소식입니다. 장점 세 번째는 개인정보 보호인데요. 오늘날 기업은 고객에게 최고 품질의 고객 경험을 제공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데 개인정보 보호는 대다수 기업이 실패하는 주요 요소 중 하나인데요. 전통적인 지불 솔루션은 비공개가 아니고 소비자가 익명으로 지불하는 것을 방지해요. 반면 이티씨는 이더리움 클래식의 블록체인이 분산돼 있어서 사용자에게 완전한 개인정보를 제공하는데요. 그렇다면 단점도 있겠죠. 휘발성입니다. 변동성은 대부분의 암호화폐의 주요 관심사이고 이티씨도 예외는 아니에요. 기본적으로 이티씨의 시장 가치는 지속적으로 변동하고 일부에서는 이를 다소 급진적으로 볼 수 있는데 나우페이먼츠의 자동 변환 기능을 사용해서 기업은 이티씨를 수락하고 즉시 법정화폐로 변환할 수 있어요. 그럼 지금까지 영상이 유익했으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